이거 영상 망했다 이거. 흔들리는. 안녕하세요, 판다큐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한 적도 있습니다만 이번에는 황치뚝 비빔밥을 메인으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무조건 솔직한 리뷰로 하겠습니다. 황태 삼총사를 모두 시켜봤습니다. 혼자 먹은 게 아니라 지인 세 분과 함께 먹었습니다. 황치뚝 비빔밥, 황태 비빔냉면, 황태 비빔국수입니다. 뭔가 자극이 강한 게 먹고 싶을 때 들르는 곳입니다. 방송에도 많이 나와 유명한 곳이지만 꼭 저는 한가할 때, 손님이 없을 때 가게 되더군요. 파주 아울렛 근처에 있는 감동면쟁이입니다. 위치상으로는 파주출판단지나 심학산과도 가깝습니다. 세 명이서 먹은 메뉴의 가격은 각기 이렇습니다. 황치뚝 비빔밥이 만원, 황태 비빔냉면이 만 천 원, 황태 비빔국수가 만원입니다. 일단은 가격은 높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반찬을 보시면 메인 메뉴가 전부인 그런 컨셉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양념은 자극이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 그리고 함께한 지인들의 평가와 저의 동일한 평가는 양이 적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많이 먹는 타입인가? 아, 정말 창피하네요. 재료의 신선함과 메인 메뉴의 본질은 좋습니다. 황태 비빔밥의 경우는 아쉬운 것이 황태가 좀 작습니다. 또 양도 적습니다. 황태 비빔냉면처럼 큼직하게 주고 잘라먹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양념이 강하면서 양은 조금 적어도 화끈하게 먹고 싶은 날에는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황태 비빔냉면을 추천드립니다. 황태 비빔밥은 애매한 컨셉 같아서 저는 별로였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뜨리마카시. 지금까지 판다큐였습니다. 감사합니다.